오늘은 썰스툴의 가장 강점인 코어 운동 기초편입니다. 코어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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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부위입니다. 한 시간의 수업 중에서도 중립 또는 코어라는 말을 수업당 1000번은 쓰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코어를 잘 조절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몸을 쓰는 일들이 많이 줄어들면서 힘을 쓸 줄 모르기 때문이지 않을까 합니다. 코어를 쓸 줄 안다면 사용할 곳이 매우 많습니다. 무거운 물건을 들 때, 앉아있을 때, 서 있을 때, 운동할 때, 수영장에서 똥배를 감출 때, 빨래판이 없을 때 등이 있습니다. 정말 유용합니다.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근육을 잘 조절하기 위한 컨트롤 타워인 코어 기초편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동작들은 몸의 중립에 대한 인지를 시키는 과정입니다. 정렬만 바르다면 근육을 인지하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잘 따라 해보시고 더 자세한 운동법은 1장 1절 중립 자세를 참고하세요. 첫 번째 동작은 하복부를 좀 더 활성화시켜주는 동작입니다. 의자에 앉아서 하는 레그 레이즈 응용 동작입니다. 하복부 강화 동작이 힘든 것은 허리와 길항되기 때문입니다. 하복부를 쓰지 못하면 바로 허리가 받쳐주게 되는데 이때 스트레스를 받은 허리가 통증을 만들어내기 때문이죠. 과유불급이라 차고 넘치는 것은 없느니 못합니다. 등을 경사면에 기대어주고 무릎을 90도로 굽혀주세요. 상체의 중립을 만들어주고 날개뼈 부분만 경사면에 닿는다면 아주 잘하고 계신 겁니다. 복부에 집중이 잘 안된다면 허리가 뒤로 굽혀지는 후방 경사를 만들어주셔도 좋습니다. 발 뒤꿈치는 지면과 0.3 나노미터 간격을 두고 앞뒤로 이동해주세요. 두 번째 동작은 상복부를 좀 더 사용하는 동작입니다. 더 자세한 운동법은 2장 1절을 참고해주세요. 보통 싯업을 목으로 하는 분이 참 많습니다. 일어나서 복부를 움켜잡는 게 아닌 목을 잡고 목을 풀어주죠. 복부에 힘이 부족한데 동작을 따라하려고 억지로 일어나다 보니 목을 앞으로 빼며 어거지로 일어나기 때문이죠. 썰스툴의 경사면은 이런 싯업의 난이도를 대폭 완화시켜줍니다. 앞선 동작에서 몸을 둥글게 말아주면 됩니다. 이때 공벌레처럼 완벽한 공을 만들기보다는 흉추의 중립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중에 어깨부터 천천히 무릎을 향해 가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동작은 플랭크 종합 세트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코어 동작으로 자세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코어를 전체적으로 활성화할 수 있는 동작이죠. 다만 너무 장시간 하는 것은 비효율적이니 1분 내로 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플랭크를 할 때 제가 가장 많이 지적하는 부분은 견갑이 뜨는 것입니다. 견갑이 뜬 상태로 유지하는 것은 그저 구조물에 기댄 것뿐이니 지지면을 밀어내고 등을 뒤로 보낸다는 생각으로 해주세요. 플랭크를 잘 해야 팔과 다리로 버티는 많은 응용 동작이 가능해집니다. 수련하세요. 리버스에서는 가슴을 발사시켜주세요. 어깨 사이에 가슴이 묻히지 않게 위로 최대한 올려주세요. 2장 3, 4, 7절에 해당 운동법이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네 번째 동작은 마운틴 클라이머입니다. 방금 전에 말한 플랭크 응용 동작입니다. 플랭크와 같이 견갑이 뜨는 것을 막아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복부를 직접적으로 쓰기 위해 골반을 말면서 차는 법, 심박수를 올리기 위해 빠른 속도로 하는 법, 누가 시켜서 민기적 민기적 하는 법 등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코어를 활성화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빠른 동작보다는 정확한 동작을 지향해 주세요. 층간소음 없이 할 수 있는 많은 동작 중 하나입니다. 할 수 없단 변명이 하나 줄었죠? 다섯 번째 동작은 힌지 자세에서 중립 유지근이 활성화된 상태로 회전을 시켜 복사근과 흉추 가동 범위를 회복하는 동작입니다. 발목 가동성이 안 좋은 분들은 보다 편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 힌지 자세 유지할 때 코어를 제대로 쓰지 못한다면 앞으로 넘어갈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골반은 항상 정면을 보게 유지한 상태에서 몸통을 회전합니다. 동작이 쉽다고 생각되면 가슴 앞에 무게를 추가해서 할 수 있습니다.